60번 문제. 다음 함수 fx에 대해서 limit x는 0까지 2-x분의 f x f x분의 1 마이너스 1이 4일 때, 자, limit x는 무한대까지 x분의 fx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fx 시간에 이런 또 다른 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치환을 해주겠습니다. 치환. X분의 1을 t로 치환하겠습니다. 그러면 x가 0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분모가 0에 가까워지면 이 값은 무한대에 가까워집니다. 그래서 t는 무한대까지가 되고요. 식을 정리하면, 자, limit x가 아니라 t죠. 자, t는 무한대까지. limit t는 무한대까지. 자, 2 마이너스, 자, x가 t분의 1이죠. 그죠? 자, 얘도 그러면 t분의 1입니다. 그러니까 t분의 ft의 형태가 될 테고 마이너스 1입니다. 자, 이 값이 4라는 거고요. 자, 우리가 limit 이 극한은 다 분리해 줄 수 있어요. 덧셈, 뺄셈, 곱셈, 나눗셈 다 분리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있다라고 치고 생략을 하겠습니다. 생략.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. 자, 양변에 이 분모를 곱해주게 되면, 자, t분의 ft 마이너스 1은 자, 8 마이너스 t분의 4가 되죠. 자, 그리고 1까지 넘겨주시면 t분의 ft는, 자, 넘겨주면 9 마이너스 t분의 4가 됩니다. 그죠? 자, 변수를 이제 x로 바꿔서, 자, x분의 fx는 9 마이너스 x분의 4입니다. 그죠? 자, limit를 다시 살려주겠습니다. 생략한 limit를. 자, x는 자, 무한대까지. 자, 무한대까지였습니다. X분의 fx는, 자, limit x는 무한대까지 9-x분의 4 이런 형태가 되죠. 자, 여기까지만 바꿔주시면 이제 끝입니다. 자, x가 무한대로 갑니다. 분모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이 극한값은 0이 되죠. 그럼 누구만 남는다? 9만 남게 되죠. 바로 극한값이 9다라는 겁니다. 이 값은 9다.